자, 페이지 패널을 보시면 페이지 패널은 F12라고 하는 버튼을 누르시면 페이지 패널을 열었다 닫았다 하실 수가 있죠. 예, function 키 중에서 F12 키는 맨 끝에 있는 거죠. 예, 그래서 요 페이지 패널은 많이 쓰는 빈도가 굉장히 높습니다. 예, 그래서 아마 쓰기 편하도록 F12를 배정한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여기 페이지 보면 상단에 A라고 써 있죠. 다 A라고 써 있죠. 여기서부터 이 끝까지는 A 마스터 페이지가 적용된 페이지들입니다. 예, 그러면 이 마스터 페이지가 뭔지, 자, 이 페이지를 선택할 때 여기에 있는 요 글씨를 클릭해 주시면 요 페이지 두 개가 동시에 선택이 되죠. 여기에 있는 네모를 선택하지 마시고요. 글씨를 선택하시라는 얘기예요. 글씨를. 자, 이렇게 글씨를 선택한 상태에서 Alt를 눌러서 드래그 하시면 B마스터라고 하는 페이지가 생깁니다. 자, 이렇게 하면 마스터 페이지가 두 개가 됐죠. 마스터 페이지가 두 개가 됐죠. 그러면 밑에서 3페이지 선택하시고요. 3페이지 선택하시고 Shift 눌러서 6페이지 선택하시면 3에서 6페이지까지 선택이 되죠. 이때 오른쪽 마우스 버튼 클릭하시고요. 페이지에 마스터 적용 한 다음에 마스터를 B마스터라고 선택하시고 확인 눌러주시면 3페이지에서 6페이지까지는 B마스터를 적용받고 있는 거죠. 자, 이렇게 적용시켜 놓고 B마스터라고 하는 이 글씨를 더블 클릭해서 예, B마스터 편집창으로 들어가겠습니다. B마스터 편집창으로 들어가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저희는 B마스터 페이지에 들어와 있습니다. B마스터 페이지에 들어와 있어요. 그래서 파일 가져오기 하시고요. 가져오기 하시고 2에서 3페이지 텍스트 선택하시고 격자 서식 적용 얘는 풀어주십시오. 선택한 항목 바꾸기만 체크하시고요. 열기, 그 다음에 클릭 드래그 이렇게 해보시면 이 텍스트 두 줄을 가져오실 수 있죠. 자, 텍스트 두 줄을 가져온 상태에서 첫 번째 줄 컨트롤 X, 클릭 드래그 컨트롤 V, 백스페이스. 자, 이런 식으로 불필요한 엔터가 들어간 곳은 이렇게 없애주시고요. 이렇게 텍스트 두 개만 남았죠. 텍스트 상자 두 개로 분리를 했죠. 자, 이거 두 개를 드래그해서 선택하신 상태에서 컨트롤 T 눌러서 문자 패널, 자, Arial Regular 7.5포인트, 그 다음에 문자 색상 먹 70% 넣어 보겠습니다. 먹 70%. 자, 그러면 이렇게 텍스트가 두 개가 만들어졌죠. 자, 여기 색상 견본 패널에서 이 사각형 컨테이너 선택하고 색깔 바꾸면 이 컨테이너 색깔이 바뀌는 거고요. 글씨를 선택하고 이렇게 색깔 바꾸면 글씨에 있는 색깔이 바뀌는 거죠. 자, 여기 현대 트럭 버스라고 되어 있는 요 텍스트 상자를 이렇게 가져오시고요. 얘는 지금 좌측 정렬되어 있죠. 컨트롤 Alt T 눌러서 단락 패널 여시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 정렬 눌러주시면 얘는 오른쪽으로 정렬을 하죠. 그 다음에 현대라고 하는 거 이 앞에다가 커서 넣으시고요. 컨트롤 Alt Shift 누른 상태에서 키보드에 N자를 누르면 이렇게 B라고 써집니다. B라고 써지는데 N은 넘버죠. 여기에 페이지 번호가 들어갈 겁니다. 그래서 스페이스바 두 번, Shift 누르고 백슬래시 스페이스바 두 번, 이렇게 눌러 놓으면 요 B자는 페이지로 넘어가게 되면 얘는 페이지 번호로 되겠죠. 그 다음에 얘가 만약에 이쪽으로 왔어. 이쪽으로 왔으면 얘를 왼쪽 정렬 걸어놓고 컨트롤 Alt Shift N 눌러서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얘하고 얘는 요 부분에 페이지 번호가 들어가게 됩니다. 정렬 패널에서 이렇게 양쪽을 수평으로 맞춤 대상 선택 항목의 정렬 이렇게 해놓고 정렬 눌러서 얘를 정렬해 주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자, 이렇게 페이지로 넘어가 보면 4페이지로 가면 4페이지라고 써 있고요. 6페이지로 가면 6페이지라고 써 있죠. 예, 요게 지금 마스터 페이지, B 마스터 페이지에서 페이지 번호를 넣어준 겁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 이렇게 페이지 번호를 넣어주는 메뉴의 위치는 어디 있냐? 자, 문자, 특수문자 삽입, 표시자, 현재 페이지 번호라고 하는 옵션이 바로 컨트롤 Alt Shift N이라고 하는 키와 같은 겁니다. 여기 키 안 써 있죠? 예, 그래서 이 키는 제가 별도로 말씀드렸습니다. 키가 안 써 있으니까. 예, 컨트롤 Alt Shift N 누르시면 페이지 번호를 넣으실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지금 우리는 마스터 페이지 작업하고 있죠? 예, 이게 마스터 페이지입니다.